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제 다음 주, 이제 이번 주죠. 이번 주면은 호캉스 대회가 있습니다. 오프라인 이벤트가 있는데 뭐 거기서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오프라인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시간은 정확히 안 나왔지만 아마 오후 두 시? 그때쯤에 경기가 시작이 될 것 같아요. 열두 시 아니면 두 시겠죠. 대부분 경기 시간이 비슷하기 때문에 열두 시 아니면 두 시쯤에 경기가 뭐 시작이 되면은 생중계를 진행을 해가지고 이제 뭐 항상 그랬듯 쿠폰을 줄 것 같습니다. 물론 오프라인 이제 현장에 가시는 분들은 뭐 현장 이벤트를 할 거고, 그리고 현장 이벤트를 못 가시더라도 이제 뭐 생중계만 봐도 주는 그런 쿠폰들이 역시나 또 있을 거고, 근데 그 쿠폰들은 제가 올릴 수 있으면은 바로바로 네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근데 올릴 수 있을 거예요. 네. 그래서 만약 구독을 아직 안 하신 분들 계시면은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고요. 저는 진짜 나오면은 바로 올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안 하신 분들 계시면은 네, 미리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경기 시간이 언제인지는 아마 목요일? 목요일쯤에 뭐 공개가 될 것 같아요. 수요일 아니면 목요일 날 공개가 돼서 이번 주 토요일 날 경기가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